어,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될 것이 뭐냐면 미신적 신앙입니다. 미신적 신앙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책임져 줄 거야. 맞는 얘기예요? 틀린 얘기예요? 맞는 얘기죠. 그런데 그게 미신적 신앙이에요. 이게 그래서 맞는 말에 속지 말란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니까 하나님 우리 지켜준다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근데 어떤 때는 지켜주고 왜 어떤 때는 안 지켜줘요? 이, 이 문제 때문에 사람들이 다 헷갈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줘야 된다. 그 말은 어떤 내용이냐면 제가 얼마나 많은 설명을 했습니까? 팔이 부러졌습니다. 세계에서 최고의 유명한 정형외과 의사 만나면 이미 끝난 겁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끝난 거야, 아니에요? 그 끝났다는 말이 의사 만나자마자 고쳤다는 말은 아니잖아요. 고쳐질 거라는 이야기죠. 그래 조건이 뭐예요? 그 의사가 하라는 대로 해야 되죠. 그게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가 끝났어. 끝났나요? 뭐 해야 되죠? 순종이라는 걸 해야죠. 순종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자꾸 속는 거예요. 어? 우리 모든 죄와 저주가 끝났다 그랬는데 왜 안 끝나지? 안 하잖아요, 순종. 주사 맞으려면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의사가. 안 맞잖아요. 왜? 아프다고. 여러분, 하나님이 시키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합니다. 왜? 힘들다고. 똑같지 않아요? 약 먹으려면 안 먹습니다. 왜요? 혹시 잘못된 약 들어갔을까 봐. 목사가 시키면 안 합니다. 왜요? 혹시 잘못됐을까 봐. 똑같지 않습니까? 순종하지 않으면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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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세계 최고의 의사 만났다는 것만 가지고 기뻐해. 우리가 진짜 기뻐해야 될 건 뭐죠? 낫은 걸 기뻐해야죠. 예수 만난 것만 갖고 기뻐해요. 예수 만나서 해결된 걸 기뻐해야 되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니까 미신적 신앙이 되는 겁니다. 나는 예수 만났으니까 끝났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이런 신앙 가진 사람들이 몇 사람 있다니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다 해결했습니다. 맞는 얘기예요? 틀린 얘기예요? 맞는 얘기잖아요. 근데 나에게 적용되려면 어떻게 되죠? 그 말씀을 믿어야 되죠. 그리고 내 저주가 해결된 것을 믿어야 되죠. 저주가 해결됐어. 그런데 저주가 왔어. 걱정해야 돼? 안 해야 돼요? 믿으면. 걱정해야 될 이유가 없죠. 믿으면. 근데 안 믿는 증거로 뭐예요? 걱정이 되죠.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모든 문제 해결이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아멘. 아, 진짜 이거 진짜 알아들어야 돼요. 이거 여러분 이십 년 동안 내가 지금 설명을 했어. 믿어야 될 거 아닙니까? 믿어야 해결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 그게 믿어져야 여러분 해결이 되는 거 아니에요. 믿음대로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믿는다, 믿는다. 아는 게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믿으면 저주가 와도 걱정이 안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교회 저주 왔어요, 안 왔어요? 그러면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는 증거로 살살 걱정하잖아요. 세게 걱정하고. 여러분, 문제가 왔을 때 진짜와 가짜가 완전히 갈려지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인데 문제가 와요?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에게 주셨다는 걸 믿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믿음이 편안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한테 적용될 때 그것이 예, 이루어지는 것이지, 십자가에서 해결한 것을 믿지 않는데 무슨 해결을 하겠어요? 여러분, 문제가 해결되겠어요? 믿어야 해결되지. 십자가에서 해결했다, 이게 믿어져야지. 해결할 거야가 아니잖아요. 해결했다. 그런데 문제가 나한테 온 거예요. 그 문제 내 거야 아니야? 그걸 허상 문제라는 게 허상 문제. 뭐 하면 해결돼요? 기도로 해결하면 해결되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그 문제를 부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 안 하잖아요. 그게 믿음 없는 거죠. 아, 이 말 왜 못 알아듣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마귀가 존재하는 거예요. 이렇게 쉬운 말을 못 알아듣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김치하는 것보다 이 말이 더 쉽죠, 사실은. 김치하는 과정보다 이게 더, 김치는 몇 가지 과정이 필요합니까? 배추를 갖다가요, 뽑아야죠. 절여야죠. 그 절이는데 그냥 당근 합니까? 절이는데 겉에는 잘 절여지는데 속엔 또 안 절여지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옛날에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속에는 소금을 따로 쳤습니다. 그리고 소금물에 담갔습니다. 왜냐, 속이, 겉에는 잘 절여지고 속은 안 절여지니까.
아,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어른들은 아는데 요새 사람들은 몰라요. 왜? 요새 잘 절여지니까 쪼개서 하니까. 속까지 안 절여지니까 요새는 쪼개서 하는 거거든요. 사분의 일로 쪼개잖아요. 그러니까 속까지 잘 절여지는 거죠. 옛날엔 절이기 전에 소금을 뿌리고 했다고요. 아, 난 남잔데도 그걸 아는데 왜 모르는 표정들이야. 그러니까 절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깨끗이 씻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물질이 있고 거기에 벌레들이 알 까놓은 거 얼마나 많습니까? 배추 안에. 그게 다 깨끗해 보이죠? 그게 더러워요. 온갖 벌레들이 거기에 다 까놨어요. 그걸 깨끗이 씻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소를 또 쓸어야 되죠? 무로 소 쓸어야 되잖아요. 거기다가 새우젓 넣고 멸치액젓 넣고 고춧가루 넣고 넣는 거 아니에요. 강화에는 고수도 넣고. 고수 넣는다니까 또 인상 안 써져요? 고수 냄새 나는 거 넣고 버무려가지고요. 그걸 또 하나 하면서 탁탁 해가지고. 요새는 그 소도 안 넣어. 요새는 그냥 밀, 그냥 밀가루 풀 쏘가지고 그냥 건더기 해가지고 그냥 갖다 하는 요새는 김치 그렇게 하더라고요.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런데 예수 믿으니까 너무 쉬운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게 믿어지면 문제가 와도 문제 해결했습니다. 그럼 문제가 와도 해결했으니까 난 괜찮아. 이게 믿음이거든요. 근데 문제 오면 괜찮아요? 껄쩍지근해요. 껄쩍지근하잖아요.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믿음이 없다니까 또 승질을 내. 목사가 나 믿음 없다 그랬다고. 아, 믿음 없는 걸 믿음 없다고 그러지. 내가 그럼 믿음이 있다고 그럽니까? 목사가 왜 거짓말해야 됩니까? 사람들 꼬시려고 다 거짓말해야 됩니까? 내가? 여러분 믿음 좋습니다. 그러고 없는데 어떻게 믿음 있다고 그래요, 목사가.
감사합니다.
내가 왜 거짓말을 해야 되냐고요. 여러분 기분 좋으라고. 기분이 나쁘든 좋든 상관없이 난 말씀을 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목사가. 목사를 거짓말쟁이 만들 거예요, 여러분? 사기꾼 만들 거예요? 목사한테 그런 거 요구하지 마세요. 우리 목사님이 바르게 말해줘야 내가 바르게 간다. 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틀린 걸 틀렸다고 말해주는 게 목사 아닙니까? 틀린 거 말해주면 승질내고 말이죠. 어떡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저 절에 다니든지 뭐라 교회 다닙니까?
성경을 왜 주셨어요? 왜? 거울로. 니네 이러지 말라는 거야. 니네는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어떤 문제입니까 지금? 암몬 자손들이 쳐들어왔잖아요 지금. 그래 안 그래요? 첫, 이게 막 지금 전쟁을 지금 하고, 전쟁이 지금 하려고 지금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뭘 보냈어요? 사자를 보냈어요. 니네 왜 그래? 이렇게 된 거죠. 사, 사자, 여기서 사자를 보냈다는 건, 응, 사자가 아니에요. 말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목사가 하나님의 사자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 사람들, 그래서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그 얘기예요. 나는 사람 좋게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좋게 하고 싶어요. 하나님 전하는 말씀 그대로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듣기 좋은 얘기 내가 얼마나 잘할 수 있어요? 나 정말 잘합니다. 듣기 좋은 얘기 얼마인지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아, 왜 그래 우리한테. 그러니까 이제 암몬, 암몬이 이야기하는 거야. 니네가 우리 땅 뺏었잖아. 그 도로 달라고 그러는 거야. 지금, 지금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입다가 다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언제 우리가 뺏었는데 우리 니네 거 안 뺏었단 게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입다가 전라도 사람이거든요. 우리 안 뺏었단 게. 그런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야, 우리 옛날에 이스라엘 삼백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를 왔잖냐. 그런데 내가 이야기를 했다. 모압과 암몬을 지나려고 부탁을 했는데 니네가 못 가게 했잖냐. 그래서 우리 경계선으로 이렇게 계속 왔거든. 그런데 우리가 뺏은 건 있다. 뺏은 건 있다. 여러분 기억날 거예요. 헤스본 왕, 옥, 막 이런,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봤죠. 아모리 족속 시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어, 거기는 우리한테 전쟁을 쳐들어왔고 우리를 믿지 않고 우리가 그냥 지나가게만 하겠다니까 우리 말 믿지 않고 전쟁하러 나왔잖아. 그래서 우리가 전쟁을 해서 그 땅은 우리가 차지했어. 근데 니네 땅은 안 차지했어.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clears throat> 니네들이 하도, 자, 이 사진 좀 보여주세요. 니네들이 하도 못 가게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저, 저기 보세요. 맨 밑에가 에돔이에요. 이 에돔이 계속 공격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모압, 위에가 암몬, 그 위에가 아람이에요. 요, 요거는 좀 이렇게 순서대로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람 군대가 누가, 언제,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던 건 제일 먼저 기억나는 게 뭐예요? 엘리사. 오케이. 그때, 아, 그때 아람 군대야. 음. 그 아람에 누가 왔었죠? 고치라?
예, 그게 아람이에요. 예, 그 다음에 그 밑에가 암몬, 모압, 에돔 이런 거예요. 예, 계속 저 나라가 계속 이스라엘을 계속 공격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암몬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어디에? 요 세겜을, 요 가까운 쪽을 공격하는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예, 가까운 쪽을 공격하는 거예요. 암몬이. 왜요? 왜 공격했을까요? 하나님이 암몬이 쓰임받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뭐해서? 우상 섬겨서요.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저렇게 옆구리에 막대기를 놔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막대기를 놔뒀다니까. 뭐 하려고? 우상 섬기면 때려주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무 치사스럽다는 거예요. 지만 안다는 거야. 우상 좀 섬기면 어때서 그걸 그렇게 때리냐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니까. 우상 섬기면 마귀에게 지배당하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러는 거예요. 이 모압과 암몬이 어떤 나라예요? 룻의, 롯의, 롯의, 롯의 딸과 롯과 아버지와 딸의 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민족이 암몬과 모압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여기는 이스라엘과 형제 국가 아니에요. 형제 국가니까 모압과 암몬은 싸우지 말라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전쟁하지도 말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해서 피해서 올라갔잖아요. 근데 저 아람에서 도대체가 안 해줘. 쟤네들이 덤벼가지고 저걸 다 차지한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그래서 요단강 동편, 요단강 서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쪽을 요단강 동편, 이쪽을 요단강. 그래서 이쪽에 해 뜨는 쪽, 해 지는 쪽. 이렇게 성경에서 이, 이야기할 때 저러면 안 되는 거예요. 맨 밑에는 어디라고요? 에돔. 그 다음 모압.
아모아.
그 다음 암몬, 아람. 이렇게 이렇게 지도를 머릿속에다 놓으시면 나중에 성경을 들을 때, 아, 그쪽에 있는 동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모압, 지금 암몬이 쳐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모압. 모압 왕이 그 발락이라는 사람 기억나세요? 발락이 누굴 불렀어? 발람을 불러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그랬죠. 근데 발람이 저주 안 했죠. 그런데 전쟁은 안 했어. 음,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니네 어떻게 그 나쁜, 아주 나쁜 놈이라고 인정받는 그, 하, 이러는 거지. 아, 어떻게 그 나쁜 놈보다도 못하냐, 니넨. 지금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니네는 어떻게 발락보다도 못하냐. 그러니까 발락이 당시에 제일 나쁜 소리를 들었었기 때문에 너는 어떻게 발락보다도 못하냐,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진짜 여러분 기분 나쁜 게 뭐겠어요? 내가 종훈이한테 너는 왜 진영만 못하냐? 얼마나 종훈이 짜증나겠어요. 지금 그 얘기 하는 거잖아요. 응. 진혁이한테 내가 야 너는 어떻게 저 새신자만도 못하냐? 그 얘기잖아요 지금. 응. 그 진혁이는 옛날에는 예 죄송합니다 그랬어요. 근데 요새는 덤벼요. 뭐라고 덤비냐면 나도 새신자잖아요. 막 그렇게 덤벼. 난 왜 예수 믿은 적이 없는데 씨, 나 새신자란 말이야. 날 대우해줘. 막 그렇게 요새는 덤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덤빈다는 건 그만치 살아났다는 거잖아요. 옛날에 죽어가지고 말도 못하고 그냥 다 눌려가지고 이러고 다녔었는데 이제 그냥 막 야단 맞아도 덤벼요. 막 씨, 잘못할 수도 있지. 씨. 그럼 내가 씨 목사하지 뭐래 성도해 그러면서 덤비고. 참 얼마나 많이 좋아졌는지 몰라요. 생각이. 예수만 믿으면 이제 딱 되는 건데. 예. 예. 예수 믿을 수 있는 준비가 다, 아니 이 말하면 또 교만해져. 아이고, 칭찬만 하면 교만해져. 그러니까 너희들이 삼백 년이 지났는데 왜 삼백 년 또 안 찾고 있다가 이제 와서 난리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삼백 년 동안 니네 뭐 했어? 왜 안 찾고 이제 와서 난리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야 니네 신이 니네 정복하게 하면 정복하잖아. 그래서 우리 신이 정복한 게 정복한 거야. 니, 난 우리는 니네 거 뺏은 적이 없으니까 까불지 마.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어, 나, 우리는 니네들한테 죄를 짓지 않았는데 니네가 그런 자꾸 그런다면 하나님께서 판결하실 거야. 이제 이러고 얘기가 끝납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 말한 것을 어떻게 했다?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것이 전쟁의 이제 시발점이 되는 겁니다. 뭐 안에서? 말 안 들어서. 우리도요, 말 안 들으면 전쟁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바른 말은 들어야 돼요. 나쁜 말은 안 들어야 되지만 바른 말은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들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안 듣는 거예요. 왜 안 듣죠? 내, 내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죽지 않으면 안 돼요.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야 되느냐? 자꾸 내 생각이 하나님 말씀 맞거든요. 하나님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르거든요. 돈을 열심히 벌어야 부자가 된다고 생각하는 내 마음인데 아니야. 하나님 잘 믿어야 부자 돼. 그러니까 내, 내 말, 내 생각하고 맞아 안 맞아? 안 맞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거부해버리는 거예요. 이 상식이 안 맞거든요. 십일조에 네가 부자 될 수 있어. 안 맞거든요. 부자는 어떻게 해야 되니까 열심히 좋은 직업까지 부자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십일조만 된다니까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일조 하면 부자 된다고 나를 꼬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저주죠. 그게 저주입니다. 다른 게 저주가 아니라 말씀을 못 듣는 게 저주입니다. 왜 못 들어요? 내 생각 가지고 있어서. 내 생각과 안 맞으니까 안 듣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 특징이 뭐냐면 기뻐요. 그래 안 받아들이는 사람은 늘 슬퍼요. 늘 짜증나고. 오늘 여러분 정말 말씀을 받아들여서 가슴에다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여러분을 주관하게 해주세요. 맞는 말을 안 듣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결국은 전쟁이 일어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맞는 말 듣지 않아서 전쟁이 일어난 이 암몬의 왕 같은 불의함이 우리에게서 멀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기도 하고 하나님 말씀 받지 않는다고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